지금 예고 없이 햄타로 패치가 이루어져 가지고 지금 뭔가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한 삼 기가 정도 패치를 했죠. 삼, 사 기가 정도. 그래서 용량이 생각보다 돼가지고 조금 설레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오늘 패치는 별게 없습니다. 그냥 간단한 기술적 문제들. 지금 유아이 렉이 좀 심했었죠. 삼 점 영 패치 이후로. 그래서 좀 게임이 힘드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그것을 지금 고쳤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보통 간단한, 간단한 버그 수정, 이거 sticky tooltip 새로 도입된 이 고정 tooltip 기능이 일단 문제를 일으켰고, 그리고 쓰리디 유아이 이 기능도, 쓰리디 유아이가 뭐냐면은 이제 맵에 보면은 캠페인 맵에서 그냥 이름 같은 거 양 띄워놓는 거 있잖아요. 이름이나 이제 정착지 이름 같은 거, 정착지 이름이나 이제 군주 이름이라던가 이런 거를 말하는 건데, 걔들을 이제 끄면은 렉이 전혀 없었을 정도로 어, 유아이 렉이 심했죠. 이제 그것을 고쳤다는 내용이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로드맵이 나왔습니다. 로드맵이 나왔는데 로드맵이 예전처럼 무슨 연기 같은 걸로 가려놓는 게 아니고 아주 화끈하게 그냥 싹 공개를 해버렸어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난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일단은 앞으로 나올 이제 종족팩들에 대한 내용이 전부 적혀 있습니다. 저, 전부 적혀, 조금 가린 것도 있긴 하지만은 정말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화끈한 정보 공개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자, 볼까요? 먼저, 어, 이 사진을 한번 봅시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향후 십이 개월, 일 년 동안 나올 디엘씨 로드맵이 아주 화끈하게 나왔는데요. 어, 그동안 햄탈에서, 그동안 햄타로에서 나왔던 로드맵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로드맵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일 년 동안의 컨텐츠를 모두, 모두 빠짐없이 예고를 했다는 거, 디엘씨들의 내, 내용을 모두 공개를 했다는 거, 뭐 모두 공개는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다 공개를 했죠. 이렇게 연기 같은 거로 가려놓지도 않고 그 빈약한 컨텐츠도 아니고 화끈하게 세 종족씩 묶어서 나오는 종족 강화팩이 세 번에 걸쳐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정말 환영할 만한 소식이죠. 각각 젠치, 너글, 슬라네시의 테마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 종족에 맞춘 그것과 연관된 나머지 두 종족이 같이 출시를 하는 것으로 보여요. 자, 먼저 이번 여름에 출시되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출시되는 Shadows of Change, 바로 이 젠치, 캐세이, 그리고 키슬레프 종족 강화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패치 사 점 영과 함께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 캐세이랑 키슬레프가 한꺼번에 같이 개편될 거라고는 정말 예상 못했는데 정말 환영할 만한 소식이죠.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히 패치 사 점 영은 조금 구체적인 패치 내용이 더 많이 나왔는데 이제 얘네들 아무래도 먼 미래 일들이다 보니까 이제 아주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진 않거든요. 사 점 영에서는 일단은 어, 불멸캠, 불멸캠 도전, 도전 과제가 드디어 해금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 캠페인 에이아이에 대한 개선이 있을 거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사실, 바로 정착지 전투가 어, 개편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로 중요하죠. 아, 이게 정착지 전투가 사실 어, 굉장히 많은 되게 어설픈, 보기엔 때깔은 좋아 보이지만 어, 굉장히 어설프고 되게 얼기설기 엮어져 있, 엮어져 있는 굉장히 버그 덩어리에 가까웠는데, 그것을 개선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여름, 이제 빠르면 뭐 칠월 중순, 늦으면 이제 팔월 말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Shadows of Change 어, 종족 강화 팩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하이라이트, 이천이십삼 년 겨울, 겨울에 출시되는 Thrones of Decay, 뭐 부패의 왕자라고 해야 되나요? 이 종족 팩에는 무려, 종족 팩이 아니라 종족 강화 팩에는 너글, 제국, 그리고 드워프가 같이 포함된 디엘씨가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패치 오 점 영과 함께 드디어 드워프 디엘씨가 출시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재밌는 게 이제 드워프 디엘씨로 누가 출시되느냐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한데요. 사실 제국은 후보가 너무 많죠. 제국은 워낙에 어, 로어가 풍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데, 드워프의 경우는 아무래도 뭐 카자도르, 카자도르 썬더혼이나 어, 이제 보면은 고르팡이랑 엄청 싸웠던 고르팡의 숙적이죠. 이제 또는 조세프 부그만, 그리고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던 그룬다드락, 뭐 이런 군주들이 출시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정말 제가 기대하는 거는 그룬다드락입니다. 그래서 바락바르의 왕인 그룬다드락이 출시가 된다면 정말 저로서는 굉장히 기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국의 경우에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어, 제국의 여자 선제후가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 선제후가 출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라익스 마샬이나 그 있잖아요, 헬보르크, 이제 이런 애들이 전설 영웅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진짜 약간 장담할 수 있는 건 전설 영웅은 제국 영웅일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너글의 경우에는 그 글로킨 형제, 네, 그 막 그래서 글로킨 형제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걔네들도 굉장히 네임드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키, 케세이, 키슬레프, 젠치는 제가 잘 몰라서, 네. 여기 저, 제가 주, 좋아하는 팩션들 여기 다 모여 있어가지고 정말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네요. 너글의 제국의 드워프라니 정말로 아 이번 겨울 예, 기다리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물음표로 가리는 의미가 없을 만큼 하나는 이제 슬라네시의 확정인데, 나머지 두 개가 누구냐?
그것도 이제 굉장히 관건인데요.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삼 부 팩션이 받았고 여기 일 부 팩션이 받았죠. 그럼 여기는 이 부 팩션이 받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럼 이 부 팩션이 받는다면 누가 받을 것이냐? 뭐 당연히 슬라네시니까 뭐, 뭐 엘프들이 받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도 뭐 들 거고요. 보면 이제 다 기본 종족이 받고 있잖아요. 그 디엘씨 팩션들이 아니라 그 디엘씨 팩션이 나올 일은 솔직히 힘들 없을 것 같고요. 보면은 이제 여기 없는 게 코른이란 말이에요. 코른이 없어요. 코른이 없는 이유가 뭐냐? 코른이 사실 이 악마 사 대 악마 팩션 중에 가장 어찌 보면은 워해머에서 가장 팬덤이 많고 가장 대표적인 팩션이란 말이죠. 그래서 코른과 코른 디엘씨와 함께 엔드타임 이지 시나리오가 가동을 하지 않을까, 디엘씨가. 그래서 거기서 이제 탕컬도 나오고 거기서 이제 스케이븐 같은 애들이 디엘씨를 받을 거고, 이제 그때 가서야 어, 막 노스카 같은 애들도 어, 제대로 이제 엔드타임용 이 로스터를 더 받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역시 어, 일단은 여기 일, 이, 삼 부로 봐도 이 부에 나오는 뭐 엘프들, 엘프들이 맞고, 그리고 이제 엔드타임 시나리오가 발동될 때 아무래도 어, 리자드맨이랑 또는 스케이븐의 디엘씨를 더 받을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아마, 아무래도 나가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죠. 뭐 나가시라든가 코른이라든가 어, 스케이븐의 이제 탕컬이라든가 이제 걔네들은 이제 하이라이트로 이천이십사 년에 이 장대하고 길었던 거의 한 십 년 가까운 이, 이 시리즈, 워해머 시리즈의 종지부를 찍는 그런 그림이 조금 보여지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일, 일 년간의 기간은 이제 엔드타임 시나리오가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하이엘프랑 다크엘프가 여기 자리를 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새 디엘씨 로드맵과, 어, 제, 저의 개인적인 예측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한 얘기가 더 나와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아, 그리고 패치 삼 점 일, 이번 오월 말에, 오월 마지막 주에, 어, 패치 삼 점 일이 출시된다고 하는데 당연히 버그 픽스를 좀 위주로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소소하게, 어, 카오스 드워프가, 어, 불멸캠 후반 위기로 출시된다는 그런 소소한 업데이트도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어, 이제 삼 점 일, 삼 점 일 패치에 대해서 여기 조금 더 자세히 적혀 있는데요. 자, 방금 말씀드린 카오스 드워프 후반 위기, 그리고, 어, 새로운 유명연대가 출시를 한다고 하고, 또 역시 어? 이거는 몰랐네요. 이거는 이제 전설적인 영웅도, 어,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솔직히 어떤 영웅이 나올지는 전혀 모르겠고요. 그리고 사 점 영 패치 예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 좀 적혀 있죠. 그래서, 어, 불멸캠 도전과제라든지 그리고 에이아이랑 그리고 정착지 전투 개편이라든지 이런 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hadows of Change 이 DLC 출시가 당연히 될 거고요. 사실 뒤에는 좀 많은 내용들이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이제 오 점 영 업데이트 내역을 보면은 The Nemesis Crown이라는 새로운, 어, 아티팩트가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얘는 이제 아무래도 케인의 검처럼, 어, 특수한 역할을 하는, 어, 굉장히 스페셜, 어, 유니크 아이템으로 보이고요. 어, 캠페인에서 특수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이고 이제 굉장히 아이디어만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것도 있으면 재밌겠다, 출시를 하자. 그래서 거의 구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또 솔직히 이 네메시스 크라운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어, 처음 들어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로어에 대해서 햄타로, 워해머 로어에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 네메시스 크라운이랑 연관을 지어가지고 여기서 어떤 군주들이 출시될지 예상해보는 것도 재밌겠네요. 이렇게 대충 내역을 살펴봤고요. 아무래도 이제 기대가 많이 되고 진짜 얘기할 거리도 많은, 근데 햄타로 사, 햄타로 삼 점 영에 이어서, 어, 굉장히, 어, 희망이 많이 보이는 그런 로드맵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패치만, 버그 픽스만 빨리빨리 해주고, 뭐 노스카 사냥 버그 이런 것도 심각하다는데 사람들 말 들어보면은 뭐 그거라든지 아니면 브레토니아 뭐 랜스 색깔, 랜스 색깔이 회색으로 나오는 버그가 있거든요. 뭐 그런 거라든지. 그리고 아직도 사운드 버그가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남아있는 게 있어요. 지금 많이 고쳐지긴 했는데, 그리고 사격각 이슈도 아직도 있는 것 같고요. 아직도 직사화기들 좀 이상하게 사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도 그것까지도 좀 고쳐야 될 것 같고, 사실 버그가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그걸 다 고칠 수 있다면은, 그리고 이렇게 예상대로 이 예고한 대로 정확히 출시를 할 수 있었다, 있다면은, 어, 정말로 햄타로의 미래가 밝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